말씀을 통해서 참된 믿음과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. 이 참된 것과 거짓된 것 혹은 진짜와 가짜 사이에는 비슷해 보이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존재하게 됩니다. 그래서 진품에는 있지만 가짜에는 없는 것이 있고, 겉으로는 아무리 유사하게 보여도 결정적일 때 결정적인 면에서 차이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. 우리가 믿음을 소유했다라고 말할 때 참된 믿음인가 아니면 모조된 믿음인가, 겉으로 볼 때는 다 믿음처럼 보여도 마지막에 가서 결정적 차이가 드러나는데 그 차이 가운데 하나가 무엇인가? 우리가 참된 믿음을 소유하고 있으면 그 믿음 안에서 기쁨과 즐거움과 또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러면 이 믿음 가운데서 기쁨과 찬송이 나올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? 오늘 본 말씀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는 이 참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반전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다는 겁니다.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반전시키는, 또 모든 공격으로부터 막아주시는, 위험한 상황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기 때문에 그 기쁨이 저절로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. 21절 말씀에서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. 견고한 성에서 그 기이한 인자를 내게 보이셨음이로다. 견고한 성에서 라고 말했지만 이 의미는 처음부터 견고한 것이 아니고 그 성이 공격을 당하였을 때, 그 성이 그런 대적의 압제 가운데 혹은 이 위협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견고하게 지키셨다, 그 이야기입니다. 그러므로 처음에는 위험하였고 상황이 좋지 않았고 대적의 공격을 받고 있었고 그랬지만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키셔서 견고한 성으로 보호해 주셨다는 겁니다. 이러한 것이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으신 참된 기이한 인자요, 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런 반전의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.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 그러면 분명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만사형통이 되지 않고 우리의 원치 아니하는 일들이 일어나기도 하고 또 내 원함과는 반대의 상황이 일어나기도 하고 또 원치 않게 우리가 대적으로부터 공격을 받을 수 있고 내적으로나 외적으로나 여러 가지 위기 가운데 위험한 순간에 처할 수 있는데, 그럴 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, 믿음을 통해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또 도리어 유익하게 하시는 그러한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. 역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강하시고 하나님께 붙어있으면 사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기 때문에 그러한 참된 믿음에서부터 우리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찬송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, 그 믿음으로 반전의 은혜를 경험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겁니다. 21절에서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. 그 찬송이 그냥 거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경험되어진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을 경험한 사람의 믿음을 통해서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. 처음에는 약함이었고 어려움이었고 두려움이었고 그랬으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공격으로부터 위협으로부터 지키시고 보호하셨기 때문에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인자와 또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한다는 겁니다. 우리가 당하는 일들 가운데도 우리가 대적으로부터 혹은 우리 자신으로부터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공격과 대적을 당할 수 있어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것을 경험을 해야 되고 또 믿음의 방패라 그랬으니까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또한 방어를 해야 됩니다. 그럴 때 우리가 견고한 성에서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를 인하여 우리도 동일하게 기뻐하고 감사하며 찬송이 나올 수 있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들 되어야 될 줄 압니다. 둘째로 이 참된 믿음을 소유하였을 때 어떻게 기쁨과 즐거움이 나올 수 있겠는가? 믿음 안에서는 이 단절된 소망이 회복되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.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하였을 때 다 끝났다, 이제 더 이상 소망이 없다, 기회가 없다 라고 말할 만한 그러한 단절된 소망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들을 다시금 이어주시고 또 새롭게 해주신다는 겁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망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심으로 우리는 이미 끝났다라고 생각했던 그 소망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심으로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겁니다. 22절에서 내가 경겁한 중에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. 이 경겁한 중에 말하기를, 이 경겁한이라고 하는 말이 완전히 패닉 상태다 그 이야기입니다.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서 대적의 공격을 받았거나 아니면 자기 자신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당했을 때 우리가 마치 패닉 상태에 빠진 겁니다. 큰일 났다. 우리 내 자신의 문제도 내가 해결할 수가 없고 자녀들의 문제도 내가 해결할 수 없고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도 내가 손쓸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했을 때 우리가 패닉 상태에 빠졌다. 도저히 이제는 가망이 없고 소망이 없다. 그래서 그 경겁한 중에서 무엇라 말했는가 하면 이제 다 끝났다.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.
하나님께서도 나를 돕지 않으시고 하나님께로부터도 떨어졌다. 더 이상의 아무런 소망도 희망도 기댈 수 있는 것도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나의 부르심을 듣고 간구하는 소리를 듣고 구원하시고 보호해 주셨다는 겁니다. 그러므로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행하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그 믿음에서부터 기쁨과 찬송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. 우리가 여러 가지 마치 경건판 중에서 이제 더 이상 소망도 가망도 희망도 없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때에 우리가 믿음의 줄을 끝까지 붙들고 있어야 됩니다. 그 믿음으로 주께 구하는 것이고 안 될 것 같지만 다시 한번 주를 찾고 주께 구하고 하나님의 문을 노크해 보는 겁니다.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우리의 떨어져 버린 소망을, 끊어져 버리고 단절된 소망을 다시금 이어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겁니다. 그런 하나님을 경험할 때 우리 안에서 찬송이 나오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. 우리를 기쁘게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요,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입니다. 우리 믿음으로 우리가 우리 육신으로만 살지 않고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러한 반전의 은혜를 경험할 뿐만 아니라 다 끊어져 버린 그런 단절된 소망도 주 안에서 갖고 그 소망 가지고 우리가 주 앞에 구하고 엎드려야 됩니다. 더 이상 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러한 육신적인 일들, 더 이상 회복이 어려울 것 같은 자녀들의 문제들, 여러 가지 공동체적인 문제들, 이런 거 놓고 끝났다, 더 이상 가망이 없다 말하기 전에 주께 구하여 우리의 부르짖는 것을 들으시고 우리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시는 자비롭고 인자하시는 하나님께 구하여 하나님의 능력 있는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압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아버지, 우리는 소망이 없다, 다 끝났다 말할 만한 그런 상황에서라도 하나님께서는 아직 끝나지 않았고 하나님 능력이 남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언제든지 보여주시는 능력 있는 하나님, 우리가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주께 엎드려 구할 때 우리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해결할 수 없는 우리 자신의 문제나 감당할 수 없는 우리 가정의 문제나 자녀들의 문제나 우리 공동체의 문제나 이 모든 것들을 주께서 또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고 처음에는 어려움이요 또 위기였으나 그러나 도리어 변하여 우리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그 믿음의 방패를 들고 모든 악한 자의 화전을 다 소멸하며 우리 마음이 언제나 평안함과 또한 하나님 안에서 안정되고 고요한 심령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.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하늘에 계신